이 경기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던 서포터들이 관중석을 채웠습니다. 오늘 경기는 리버풀 대 바르셀로나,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오늘 밤은 날씨가 좋아서 선수들이 경기를 치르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킥오프합니다. 리버풀 대 바르셀로나.
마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과연 뒷공간으로
흐름 좋아요.
공 올라가는 헤더! 골키퍼 선방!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슛! 막아냈습니다. 페널티 박스 헤더! 골! 다이빙 헤더로 마침표를 찍습니다.
적극적으로 몸을 날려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아, 좋은 판단이었어요.
리버풀 굉장히 순조로운 출발을 보입니다.
스코어에서 앞서 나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주 좋은 시간대에 골이 터졌습니다. 시작부터 경기 흐름을 자기 쪽으로 가져오거든요. 주도권 잡는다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의미가 큰 골이 되겠습니다.
메시 적절한 수비였습니다. 길게 연결하는 패스. 그리즈만. 메시 좋은 찬스 슛! 골 들어갔습니다. 이걸로 동점.
좋아요. 경기가 점점 재밌어지거든요.
슈팅 이전의 퍼스트 터치가 정말 절묘했습니다.
볼을 받기 전에 다음 플레이를 미리 계획했어요. 덕분에 볼 컨트롤에서 슈팅까지 생각한 대로 매끄럽게 이어갈 수가 있었습니다.
눈을 뗄래야 뗄 수 없는 경기가 이어집니다.
잘 만회했습니다. 이대로 나간다면 흐름이 바뀔 수도 있어요.
반다이크, 모하메드 살라, 마네, 마네 측면으로 아르투르 전방으로 길게 패스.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리오넬 메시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모하메드 살라, 제임스 밀너, 조던 핸더슨, 제임스 밀너 어디로 보낼까요?
스루 패스.
아, 흘러나옵니다.
제임스 밀너, 조던 핸더슨, 아르투르, 루이스 수아레스, 리오넬 메시, 살라 공을 가져옵니다. 부스케츠, 아르투르, 바르셀로나 돌파구가 슛! 알리송 선방! 키퍼 멋진 선방입니다.
멋진 선방 보여주네요.
알리송 멋진 선방입니다. 바르셀로나 또 한 번 코너킥입니다. 머리로! 바이날둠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부스케츠 줄 곳을 찾습니다. 때립니다. 알리송 선방! 대단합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아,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이걸 막아냅니다.
알리송 어려운 공을 잘 막았습니다. 주위를 살핍니다. 리버풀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마네, 아르투르 찔러줍니다. 루이스 수아레스, 그리즈만.
흐름이 좋은데요.
자, 반격 기회입니다. 마네 끊어냅니다. 제임스 밀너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아르투르, 어디로 보낼까요? 측면으로. 메시. 리버풀, 여기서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제임스 밀너, 마네 때립니다. 피케, 넬손 세메두, 부스케츠, 리오넬 메시, 루이스 수아레스 열렸어요. 기회입니다. 슈팅! 알리송 선방. 루이스 수아레스, 리오넬 메시, 루이스 수아레스 공간을 노립니다. 메시 슛! 알리송 선방. 이번에도 선방. 알리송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 노리는데요.
자, 기회입니다. 마네 가운데로. 바르셀로나 위험한 상황을 넘겼습니다. 슛! 슛! 바르셀로나 수비 백업이 늦었습니다만 다행히 실점은 피했습니다.
좋은 자세예요. 이런 적극성이 필요하거든요.
넬손 세메두, 부스케츠, 아르투르, 루이스 수아레스, 그리즈만 열렸어요. 온사이드. 조던 핸더슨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제임스 밀너 끊었습니다. 길게 찔러줍니다. 리오넬 메시 길게 연결하는 패스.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슛!
좋은 찬스.
옵사이드인가요?
던지기 상황. 크로스합니다. 랑글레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정교한 드리블. 앞으로 찔러줍니다.
좋은 공격이었어요. 남은 시간 동안 경기가 어떻게 될지 흥미진진합니다.
우스만 뎀벨레 줄 곳을 찾습니다. 받을 수 있을지. 코너킥이네요. 왔어요. 리버풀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우스만 뎀벨레, 메시, 스루 패스, 케이타, 패스 인터셉트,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슈팅! 아, 골키퍼 막았어요. 바르셀로나 좋은 기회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양팀 모두 팽팽하네요. 오늘 경기 마지막까지 눈을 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알리송 슈퍼 세이브입니다. 로버트슨
리버풀로서는 여기서 한 방이 나와야 될 텐데요.
뒷공간으로 또다시 제칩니다. 올립니다. 헤더! 호흡을 잘 맞춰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파고들었어요. 중앙 수비에 좀 더 신경을 써야겠는데요.
넬손 세메두 가로챕니다. 샤키리. 자, 카운터 시도.
찔러주는데요. 아, 지금 있죠?
슛! 골! 아, 정말 경기 막판에 이렇게 역전골이 터집니다. 역시 역습에 강하다는 게 빈말이 아니네요. 방금 장면 좀 어떻게 보셨습니까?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휘슬이 울렸습니다. 바르셀로나 근소한 차이로 패배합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바르셀로나로선 초반 실점이 컸습니다. 상대를 보고 맞춰가려고 한 것 같습니다만 너무 수동적이었어요.
네, 그렇죠. 오늘 경기 여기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